안녕하세요. 궁금해용입니다. 이번 영상은 무한돌파삼국지리버스L 글로벌 오픈 소식입니다. 무한돌파삼국지리버스 L에서 글로벌 서비스 오픈하면서 서버를 코리아 원, 코리아 투, 아시아 원으로 늘렸습니다. 칠월 십사일 글로벌 오픈으로 서버가 세 개로 나누어진 상태에서 아시아 원 서버는 확실히 쌀먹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이전에 쌀먹으로 무돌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당시에는 지갑 연결 시 브이피엔으로 접속이 필요했습니다. 이 부분은 아직 게임에서 확인할 수 없어서 추후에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간단히 백서를 살펴보면 tokenomics 부분에서 무돌 투 토큰이 나오고 게임 내 화폐인 무돌 스톤이 나옵니다. 교환을 보시면 이렇게 무돌 스톤을 무돌 투 토큰으로 거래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. 거래 한도나 환율 수수료 등등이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. 그럼 P two E 게임 하는 목적인 게임에서 돈을 어떻게 벌 수 있을지, 현금화는 어떻게 가능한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게임에서 무돌 조각을 얻어야 합니다. 무돌 조각은 일일 퀘스트나 무한돌파, 토벌전, 결투장 순위 달성 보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. 일일 퀘스트를 다 깨도 무돌 조각은 얻을 수 없습니다. 일일 퀘스트를 다 깨고 레벨 십이 이상 올리고 연의 사 다시 십까지 완료하면 특수 임무가 풀리면서 미션을 깨면 무돌 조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사실 과금하지 않은 쌀먹이 목적이면 일일 퀘스트로 무돌 조각을 얻는 게 전부일 겁니다. 이렇게 얻은 무돌 조각을 글로벌 홈페이지에서 무돌 투 코인으로 교환하고 교환한 무돌 투 코인을 거래소로 옮겨 현금화하는 과정을 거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글로벌 웹사이트가 십오일 오픈 예정이니 오픈되면 더 자세한 교환 방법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결론적으로는 게임으로 무돌 조각을 모은 다음에 글로벌 웹사이트에서 무돌 투 토큰으로 교환한 후 거래소 등으로 보낸 후 현금화할 수 있겠습니다. 아직 하루에 얻을 수 있는 무돌 조각이 현금화했을 때 얼마인지 알 수 없고 실제 현금화까지 가능한지도 확인이 안 되었습니다. 이 부분은 글로벌 웹사이트가 오픈되고 실제 현금화가 가능해지면 영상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